이타루 솔로곡이 아니라 그냥 떨어진 솔로곡 하는 말이 너무 아닌 것 같아.
막 크롭하고 뭐 어쩌고 하면 되니까.
응.
나는 이번 주말에 딱 다 떨어질 줄 알았는데.
브이로그 찍어야겠다. 야, 괜찮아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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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들어줄까? 안 괜찮아 보여.
아니 아니.
근데 사실 기스나는 건 상관없거든? 근데 나는 이게 무너져서 너무 마음이 아파.
우리 지금 오십오 분 남았어.
아니 잠깐 잠깐. 솔직히 사진 십오만 원 찍을 수 있어.
어, 인정.
A few moments later.
제발 제발.
하나씩 먹어.
어? 앞에 문 조심. 어. 와, 어떡해. 와. 와, 찍는 인성 봐.
예!
와, 인성 개 나쁘다.
레전드 악플. 가자, 가자, 가자.
어, 우리 집 쪽에 있는 맛이랑 맛이 다른데?
나 근데 약간 지금까지 먹은 홍어랑 맛 다른 것 같아.
では、ニンニン。あ、ドローンって消えたりしないんだ。